사람들 입장에서 이거 이거 들으면 참 이, 이거 웃길 노릇이지. 예전에 심각했던 거야 이게. 그럼 비책이 있어. 그 예전에 그 고려 호족 지방끼리는 다 이게 그 비기가 다 있어. 장수하는 비기가 다 있어요. 있어요? 어, 있어요. 자, 요즘 사람들 이거 들으면 참 이거 <laughs> 자, 자, 그 웃기지만 예전에는 이게 참 예전에는 서른에서 거의 대부분 죽었어 사람이에요. 서른 안팎이야 거의 수명이야. 그러면 어떠냐? 이렇게 탕을 먹으면 사십은 어지간하면 넘겨요. 근데 오십은 넘기기 힘들어. 오십은 넘기기 힘들어. <laughs> 고려 호족들이 나중에 연구해서 이게 나와. 힘들어요? 어, 힘들어요. 자, 이게 좀 웃긴 게 이게 장수하는 그 비책이 다 고려시대 때 많이 나와요. 그럼 뭐가 되냐? 오십 일 넘기려면 약을 잘 써야 돼. 이제 오십을 넘기려면 어때? 사십을 넘기려면 이런 식으로 하고 아플 때 약만 쓰면 돼. 근데 오십을 넘기려면 어떠냐? 보양식을 해야 돼. 야, <laughs> 우리나라의 보양식. 보양식을 써야 돼. 보양식을 써야 돼. 어, 보양식을 써야 돼. 그럼 어떻게 하냐? 저기 방법이 여러 가지 있어. 이게 밥하고 밥을 탕으로 할 때 거기다가 넣는 방법이 있어요. 어, 있어요? 어, 그게 있어. 그런 방법이 있고 보양 보양식하고 이게 이게 일반 밥하고 보, 일반 밥탕하고 이게 약재탕을 따로따로 이렇게 보통 줘. 그래야 약효가 있어. 그럼 어떻게 하냐? 보통 밥을 먹기 전에 쓴 탕을 먼저 먹어. 자, 이게 우리 어렸을 때만 해도 그렇게 먹었어. 밥 먹은 다음에 보통 서양식 약은 밥을 먹고 삼십 분 후에 복용을 하라고 그래. 자, 왜 그냐? 원체 세기 때문에 그래. 그래서 위장을 갖다 코팅을 시켜주고 서양식 약을 넣어야, 넣어야 돼. 자, 밥 먹기 전에 서양 즉 양약을 복용하면 어떻게 되냐? 위가, 위가 쓰라려. 왜? 독, 독성이 있기 때문에. 근데 우리 이제 동양식 탕은 어떻게 하냐? 밥 먹기 직전에 먹으라 그래. 자, 보약 먹을 때 밥 먹기 직전에 다 먹으라고 하죠. 밥 먹은 후에 그거 이제 저기 뭐냐 저기 이게 그 뭐냐 이게 보양식이나 이런 약재 중에 센 게 있어. 센 게 있으면 밥을 먹은 다음에 먹어야 돼. 이게 이게 센 게 있는데 이거를 밥 먹기 전에 먹으면 위가 어떻게 다 상해. 그래서 밥을 먹은 다음에 코팅을 시켜놓고 그다음에 먹어야 돼. 한약 중에 그죠? 어.
그러면 보양식, 그 보약이야 그냥. 쉽게 말하면 보약이야. 보약을 먹어야 돼. 자, 이제 우리가 약은 이제 병 들었을 때 먹는 게 아니, 먹는 것도 있지만 어떻게 보면 우리가 보약이라는 말이 있죠. 보호하는 약이라는 뜻이야. 보약이. 몸을 보호하는 약. 그걸 보약이라 해요. 그럼 오십을 넘기려면 어떻게 되냐? 보약을 먹어야 돼. 고려 호적들이 어떻게 장수하는 비결이야. 사십을 넘기려면 탕, 탕, 다 음식을 탕으로 해서 갈아서 먹어야 돼요. 삼 일 동안 끓여가지고. 그러면 사십은 넘겨. 근데 오십까지는 못 넘겨, 그렇게 하면. 오십을 넘기려면 어떠냐? 이거는 기본적으로 하고 음식은 탕으로 다 해먹고 어떻게 돼요? 보약을 먹어야 돼요. 보약이 뭐냐? 몸을 보호하는 그런 약, 약효가 있어요. 그럼 어떻게 되냐? 오십을 넘겨. 그러면 보약은 어떻게 되냐? 밥 먹기 전에 먹어야 돼요. 보약은 세지가 않아. 약해 좀. 보호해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 위, 위장이 쉽게 스며들게끔 이걸 갖다 제조를 해. 그럼 어떠냐? 밥 먹은 후에 먹으면 잘 안 스며들어. 그럼 어떠냐? 밥 먹기 전에 식기가 막 할 때 막 저기 안에서 막 산이 올라오고 막 하면서 소화 분비물이 올라오죠. 그때 보약을 넣어줘야 돼. 그러면 어떠냐? 싹 스며들어가요. 그냥 밥 먹고 보약을 먹으면 어떻게 되냐? 밥 때문에 어떻게 되냐면 이게 스며들어가지 않아, 보약. 근데 왜 하필이면 밥 먹기 전에 이게, 이게 약이 쓰고 하기 때문에 위장에서 이걸 갖다가 뱉어내버려. 그래서 식기가 그 한참 배고플 때 어떻게 산기를 밥 먹기 전에 되면 산기가 올라와. 여기가. 그럼 그때 넣어줘야 돼. 그럼 그때 이게 산기하고 이게 섞이면서 이게 쑥 이게 흡수가 돼, 보약이. 그러지 않고 이게 밥 먹은 후나 그냥 어중간할 때 먹으면 어떻게 되냐? 이, 이게 위- 여기서 어떻게 되냐? 그걸 다 흘러내려 버려요, 위장이. 그 보약을. 왜 쓰니까. <laughs> 그 위장도 알아. 쓴 거는 얘네도 쓰면 뱉어. 먹기 싫어. 그러니까 어떻게, 이거는 몸에 좋으니까 어떻게 먹여야 하는데 얘가 안 먹어, 몸이. 그러니까 강제로 먹여. 그때 어떻게 되냐? 몸을 속이는 거야, 이게. 그러면 밥 먹기 전에는 여기 산이 나 막 분비가 돼. 그때 보약을 넣어줘. 그럼 산하고 이렇게 섞이면서 어떻게 되냐? 분해가 되면서 흡수가 돼버려. 그럼 어떻게 되냐? 보약을 먹으면 어떻게 되냐? 몸이 어떻게 되냐? 이제 보, 저기 어떻게 쉽게 보호가 되는 거야.
그 나이 오십을 먹으려면 어떠냐? 사십을 넘으려면 탕을 먹어야 하고, 오십을 먹으려면 어떻게 해요? 보약과 탕을 같이 겸별해야 하고. 그럼 그걸 잘 하면 어떻게 하냐? 육십까지 살 수가 있어. 육십 이상은요? 육십 이상 살려고 하면 굉장한 노력이 필요해. 그 당시에는 문명이 발달 안 했기 때문에. 그래서 환갑이라는 거야. 한을 다 이뤘다. 예전 호족 중에서 환갑잔치 하면 어떻게 되냐면, 이제 알기로는 왕이 서, 저기 축하 서신을 보내죠. 축하 서신을 보내, 축하 서신을 보내. 조선의 법 중에
먹고 네 시 반까지 와.
나이가 몇이던가? 예전에 환갑을, 조선시대 때 환갑을 넘으면 아무리 신분이 미천해도 어떻게 돼요? 양반으로 어떻게 해요? 어, 저기 굉장히 관직도 높은 관직을 줘. 알죠? 조선시대 때는. 그게 왜 있었냐? 고려시대 이런 풍습이 있었기 때문에 그래. 고려시대 호족 중에서 육십을 넘는 양반들이 하나씩 생겨. 그럼 어때요? 왕이 어떻게 해요? 칙령을 내려가지고 국가에서 어떻게 돼요? 굉장히 높은 관직을 하사를 해요. 그럼 하-, 관직을 하사하면 좋아서, 좋아서 하는 게 아니라 나라에 이제 무슨 일이 있거나 조언을 하면 그런 육십 먹은 호족들이 있어. 이런 양반들이 이제 뭔가 이제 조언을 왕한테 이렇게 사-, 서신을 보내. 그러면 어떻게 되냐? 굉장히 뼈가 있는 서신이 올라와, 이게. 국가에 굉장히, 왜냐면 그게 오래 살았기 때문에 자기 노하우가 있는 거야, 이게. 그래서 나중에 이렇게 육십 먹은 호족들이 있어요. 이 양반들이 왕한테 뭔가 서신을 보내면 왕이 그걸 갖다가 무시를 안 해요. 이게 뭔가 이유가 있다고, 이거는. 나이 많은 양반이 이렇게, 이렇게 했을 때는 어, 육십 먹은 양반이 이걸 갖다가 나한테 보냈을 때 뭔가 이유가 있다. 그러면 그걸 갖다가 굉장히 면밀하게 어떻게 조사를 해요. 그거에 대해서. 그 나이 육십이 넘으면 함부로 입 안 놀려. 입 함부로 왕한테 잘못 놀리면 죽는 걸 알기 때문에 심사숙고를 숙고에 숙고를 하고 어떻게 서신을 보내는 거야. 그럼 다 뼈 있는 말이야, 대부분. 그만큼 육십을 한, 육십을 넘기는 사람이 없었어요. 호족 중에 오십 대까지 사는 사람도 많아. 오십몇 살까지. 근데 육십은 못 넘겨.
그래서 어떻게 냐 <clears throat> 육십을 넘으면 어떻게 냐, 인생을 어, 보통 평민의 삶을 두 배를 산 거야. 평민이 서른 살이야 거의. 평균 수명이 두 배를 산 거야. 그러니까 인간으로서 누릴 수 없는 수명이야. 그래서 어, 한을 다 풀었다. 이게 환이 환생할 때 환이야. 어, 귀환할 환자야. 한 번 더 삶을 살았다 해서 환갑이야. 왜? 예전에는 삼십이야. 일반 서민들은. 삼십 전후야 대부분 죽는 나이가. 두 배를 살았다는 건 어떻게 해요? 두 번의 생을 살았다는 거야. 육십을 살았다는 거. 그래서 어떻게 한 번 더 환생한 삶을 살았다 해서 환갑이야. 육십이. 한때는 그걸 환갑이라고 해요. 한을 다 풀었다. 근데 어떻게 내 한이 안 맺힌다. 이렇게 오래 살았어. 그게 육십이야. 뭐 추어탕 하다가 뭐 옆으로 새, 샜네. 뭐 끌까?